자, 안녕하세요, 윌센입니다. 자, 오늘의 할 것은요, 지금 드디어 거의 뭐 한 달 만에 지금 킹피스 떡밥이 터졌습니다. 자, 그래서 바로 보러 갑시다. 자, 보시면은 새벽 다섯 시쯤에 이런 떡밥이 올라왔습니다. 자, 이게 처음에 봤는데 저는 초반에는 그림자인 것 같다가 자세히 보니까 어둠의 리메이크 아니면은 각성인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우리 킹피가 리메이크를 할 가능성은 적고, 어, 아마도 각성일 확률이 높습니다. 뭐 그리고 밑에 판다를 뭐 좋아한다 이런 글들이 써있길래 그 판다 열매가 있는지 한번 찾아봤는데 판다에 관련된 열매가 없더라고요. 자, 그리고 밑에 달린 이모티콘을 보시면은, 자, 이모티콘 블랙, 딱 봐도 어둠이죠. 어둠 이모티콘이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해골 이모티콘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이제 대나무인데요. 일단은 어둠이 뭐 찍는 스킬이겠죠. 자, 첫 번째 떡밥이 오월 십일일부터 시작됐고요. 지금 이제 팔월 십삼일까지 이제 떡밥이 계속됐습니다. 세 달 동안 업데이트를 안하고 업데이트 떡밥들만, 어, 줬죠, 킹피스가. 이제는 곧 진짜로 업데이트를 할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업데이트가 이제 일주일 전에 일단 한번 이루어졌습니다. 뭐 점검 같은 거를 하는 거겠죠. 네, 빨리 업데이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윌바.